안산시 탄도항에 위치한 안산어촌민속박물관에서 시화호 삼십 주년을 기념하는 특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시화방조제 건설과 시화호의 오염, 수문 개방으로 기적처럼 되살아난 시화호의 역사를 사진과 미술작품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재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에 시작된 시화방조제 건설. 방조제 건설로 바다가 호수가 되자 고인물은 썩어갔습니다. 시화호를 살리기 위한 시민들의 노력이 시작됐고 시화호 조력발전소를 만들어 바닷물을 다시 유통시키자 시화호는 기적처럼 되살아났습니다. 죽음의 호수에서 생명의 호수가 된 시화호. 다양한 동식물이 다시 찾아오고 자연이 만든 풍광은 장관을 이룹니다. 안산 어촌민속박물관의 아카이브 사진전 생명의 숨결입니다. 시화호 삼십 년의 놀라운 변화를 형상화한 설치작품. 작가는 플라스틱 활대와 거울을 이용해 시화호의 변화를 표현했습니다. 뒤엉킨 활대는 해류의 움직임을, 거울은 맑아진 물과 회복을 상징합니다. 자연의 회복력과 인간의 노력을 담아냈습니다. 안산 어촌민속박물관의 여덟 번째 기억 프로젝트 특별전 생명의 속삭임입니다.
이제 플라스틱 활대라는 소재를 다양하게 가변해서 이제 거대한 시화호의 이제 소용돌이 같은, 그래서 이제 조력 발전소가 현재 생겨 있지만 그런 이제 양쪽의 소통의 과정을 작품으로 형상화하시려고 노력하였습니다.
환경 문제 해결의 가능성과 자연과 인간의 공존에 대한 희망을 전달하는 특별전. 안산 어촌민속박물관은 매주 월요일과 명절 당일을 제외하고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관람할 수 있습니다. Btv 뉴스 이재문입니다.